뜨거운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제 이어서 지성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지성호입니다. 정말 이제 먼 길을 돌아서 이제 자유를 찾았습니다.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노력하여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. 제가 국회의원이 된 이유는 딱 한 가지, 북한 땅에 자유를 선물해 주는 것, 북한 정권이 아닌 북한 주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, 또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탈북민들의 희망이 되는 것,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정말 저희 그 사무실을 북한 이탈 주민 권익센터로 시작을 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북한 땅의 자유, 또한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, 이것은 천부적인 인권이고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. 쉽지 않은 그 길에 뛰어드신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정말 알게 모르게 그 고통을 이제 당하면서 북한 인권을 애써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안타까운 이야기를 저는 듣게 되었고, 또한 대한민국 통일부가 정말 그들에게 하고 있는 그 행동을 보면서 정말 큰 유감을 표합니다. 그들은 통일부 산하의 비영리 민간단체였고 정말 그들과 함께 일을 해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고발을 하고 취소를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이제 안타까웠습니다. 북한의 이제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지는 대한민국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은 5천만 국민이 주권자가 되어서 정말 지키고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이제 선물해 줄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제 계시기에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이고 북한 땅에는 끝내는 자유의 그 바람, 정말 인권이 살아있는 그런 땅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오늘 저는 저희 당 원내대표님께서 또 간곡하게 말씀하셨고 정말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정말 함께 해주셔서 북한 땅의 변화, 북한의 김정일, 김여정만 사는 것이 아니라 2,500만 명의 주민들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날을 함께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하겠습니다.